예, 다시 정치권 뉴스입니다. 민주당 이해찬 대표가 언급한 이른바 정치 공작설을 두고 오늘 정치권이 뜨거웠습니다. 미래통합당은 n번방 사건 가해자 명단에 여권 인사가 포함돼 있다는 제보를 받았다고 했다가 명확하게 확인된 게 없다며 반나절 만에 발을 뺐습니다. 내용은 없이 서로가 뭔가를 터뜨릴 것이다, 정치 공작이다라는 식의 모호한 논쟁만 주고받은 셈입니다. 홍혜영 기자가 그 전후 과정을 취재했습니다.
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는 지난 칠 일 유시민 알릴레오에 출연해 미래통합당이 이번 주말쯤 여권 관련 폭로를 할 거라고 주장했습니다.
정치 공작이 이제 본격화됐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이번 주말께 터뜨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대응할 시간 안 주고.
이 대표의 발언 뒤 폭로의 실체가 있냐는 질문이 쏟아지자 통합당 이진복 총괄선대본부장은 그동안의 제보를 공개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.
한 방, 두 방 이런 것보다도 우리는 그동안에 진행돼 왔고 많은 제보가 있었던 것을 선거 중에 여러분들 앞에 아마 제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이른바 n번방 사건과 관련해 여권 인사 연루설 등이 돌았지만 반나절 뒤 통합당은 문제의 본질을 호도해선 안 된다며 폭로는 없을 거라고 말을 바꿨습니다.
리스트가 준비가 됐네, 정치 공작을 주말에 한다네, 이런 얘기는 상당히 과장되고 또 저희들이 지금 본질적으로 집중하는 문제가 아니다.
당 지도부도 공개할 내용은 없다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무슨 얘기가 나와도 가짜뉴스라며 일축했습니다. 이근형 전략기획위원장은 선거에 임박해서 마타도어식의 의혹 제기는 예상했다며 야당 쪽에서 조금 더 구체화시키겠지만 국민에게 영향을 미치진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. TV조선 홍혜영입니다.